안녕하세요. 2021년 6월 3일 목요일 아침 7시 27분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입니다. 밴드 전체 검색란에 불끈봉이라고 찾으셔서요. 실명으로 가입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글을 올려놨습니다. 어제 우리가 대응한 종가매매 종목 삼성중공업입니다. 삼성중공업은 제가 어제 오후 1시 30분에 대응하기 위해서 카톡으로 보내드렸고요. 삼성중공업의 어제 분봉, 일봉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죠? 삼성중공업의 흐름. 어제 도지 형태로 이렇게 아주 좋은 아름다운 조정이 끝났습니다. 이런 그 거래 조정이 들어온 건데요. 좋은 흐름입니다. 분봉상의 흐름을 보시겠습니다. 분봉의 흐름은요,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이 제가 1시 반쯤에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 그 이후에 이렇게 보합권으로 좋은 흐름으로 가져갔고요. 수급선도 지금 방향을 상향으로 이렇게 틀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흐름이고요. 오늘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다 줄 삼성중공업입니다. 그동안 악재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여기 개발락을 하고요. 5월 초부터 아주 악재를 딛고 며칠 전부터 이렇게 반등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 같이요. 무상 감자 그리고 유상 증자 이슈가 굉장히 급락으로 이렇게 만들었던 삼성중공업입니다. 근데 며칠 전부터 수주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감자 증자 공시 이후에 이 500원대로 5,000원대로 그동안 7,000원대로 가져갔던 이 삼성중공업이 아주 급락을 했었는데요. 지금 가파르게 상승 중에 있다가 어제 좋은 흐름으로 조정이 나왔습니다. 선박 수주가 이러한 그 상승을 이끄는 건데요. 아시아 지역 선주로부터 5천억 이상의 컨테이너선 4척을 수주받았고요. 또 그전에는 오세아니아 지역에서 LNG 운반선 2척 4천억 이상의, 그러니까 거의 지금 1조에 달하는 이러한 그 수주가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그 현재 컨테이너선, 또 원유선, 액화천연가스선, LNG 운반선을 얘기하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한 91억 달러, 올해 목표가 91억 달러를 지금 하고 있는데요. 현재는 59억 달러를 달성을 해가지고 거의 65% 선에 이러한 수주를 지금 받은 상태입니다. 지난해 55억 달러보다 지금 벌써 넘긴 상황이기 때문에요. 엄청나게 수주 공시 또 수주 뉴스 삼성중공업의 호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그 삼성중공업의 또 빅딜 얘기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1조 유상증자 관련한 주관사 경쟁도 지금 엄청 치열한 가운데 있는데요. 1조 원 규모의 유상증자에 들어갑니다. 이런 수주에 힘입어 가지고 아주 증권사의 주관사 경쟁까지 나오는데요. 이런 그 조단위의 유상증자 추진, 완전히 삼성중공업의 지금 유상증자 전략이 대형 거래입니다. 삼성그룹의 빅딜에 참여해 가지고 뭐 여러 가지 대형 거래를 맡아본 경험이 있는 삼성이 또 다른 이러한 그 기회가 될 것 같고요. 삼성중공업이 이번에 이러한 그 유상증자 빅딜 굉장히 또 상승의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내일 4일 금요일이죠. 내일 김부겸 국무총리가 삼성중공업 거제조선소에 2시 30분에 방문 시찰을 합니다. 이런 것들이 또 삼성중공업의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삼성중공업 우리가 어제 이렇게 그 종가매매 종목으로 대응을 하고 오늘 이 유형으로 해서 수익을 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젯밤에 뉴욕 증시 상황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죠? 고용 보고서 발표를 앞두고 상승을 했습니다. 다우도 오르고요. 그리고 나스닥도 살짝 오르고 스탠다드 앤 푸어스 뭐 전반적으로 다 상승입니다. 다우, 스탠다드 앤 푸어스, 나스닥 지수까지 전체적으로 상승을 살짝 했는데요. 우리 증시 역시 지금 주도주가 없는 상황에서 스팩주, 또 우선주, 그리고 정치 테마주, 특히 이준석, 그리고 이재명, 윤석열 이런 정치 테마주 중심의 이런 주도주가 없는 상황에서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조금 이 상승의 폭이 굉장히 박스권 안에 갇혀 있습니다. 코스피가 몇 달째 지금 3200 전후로 왔다 갔다 하는 이 박스권에 갇혀 있는데요. 이런 상황들이 비트코인 관련 암호화폐 거래 대금도 굉장히 많이 감소됐고요. 또 주식의 개인 투자자들의 이 유입세가 상당히 올 1월 초보다 상당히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증시의 힘이 그렇게 있질 않기 때문에요. 조금은 상승하는 폭이 제한적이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카톨릭 교회법의 이 교회법 개정에 관련해서 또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미성년자 성범죄 관련해 가지고 이러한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러한 그 카톨릭 교회의 미성년 대상 성범죄 관련 조항 구체적으로 기술한 아주 크나큰 이러한 명문화 작업이 있었다라는 얘기가 큰 뉴스입니다. 오늘 60세부터 또 74세까지 백신 관련해 가지고요. 사전 예약 6월 3일입니다. 오늘 6월 3일인데요. 예약이 종료되고 있는데 전체적으로는 지금 뭐 거의 70%대 예약이 완료됐다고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종료가 됨으로 해가지고 조금 있으면 며칠 있으면요. 또 아스트라제네카 물론 맞는 거죠. 이 접종 예약을 오늘 완료하고 접종의 속도가 붙었다고 하면서 지금 6월 말까지 1,400만 명의 이 접종 관련해 가지고 계속해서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 달부터는 공원이나 등산로에서 이 한 번이라도 백신을 맞은 사람은 마스크를 쓰지 않아도 된다는 이러한 그 얘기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요. 백신을 두 번 맞은 경우에 접종 완료자는 이번 달부터 요양병원이라든가 요양시설 또 병원에 그리고 이 요양시설에 입소한 가족들 면회를 이제 얼굴을 맞대고 대면으로 할 수 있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이재용 재판 관련해 가지고요. 프로젝트 G 작성자의 세 번째 증언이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 G 때문에, 문건 때문에요. 이재용 굉장히 곤란지경에 있는데 삼성그룹의 지배권 승계 계획안 이러한 그 프로젝트 G 삼성증권의 전 직원입니다. 전직 직원인데요. 오늘 이재용 부회장 재판이 있는데 재판의 세 번째로 출석해서 변호인단의 질문에 답변을 할 겁니다. 오늘 서울중앙지방법원 형사부에서 있는데요. 굉장히 그 이재용 부회장 지금 사면 얘기도 나오고 있고 8.15 특사보다는 가석방 형태로 빠른 시간 내에 석방을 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얘기가 어제 4대 그룹 문재인과의 오찬 회의에서 SK 최태원 회장이 한마디 거든 거에 문재인의 답변에 어느 정도 지난번에 이러한 그 사면 얘기가 나왔을 때보다는 조금 진전된 얘기가 좀 나오지 않았느냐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비자를 발급해달라는 유승준 행정소송 오늘 첫 재판이 열립니다. 가수 유승준, 스티브 유저, 지금 45살인데요. 한국 입국 비자를 발급해달라는 이런 두 번째 소송, 첫 재판이 오늘 열리는데 LA 총영사를 상대로 해서 이러한 그 비자 발급에 대해서 거부가 나오는 바람에 법조인들을 통해 가지고 법정에 이러한 재판이 있습니다. 과거에 병역 의무를 회피하려고 미국 시민권을 취득했다가 2002년부터 입국 제한됐는데요. 이런 재동포법에 의해서 입국 비자, 입국시켜달라, 비자를 내달라는 이러한 재판이 오늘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오늘 오후에 비가 내릴 거로 보여가지고요. 아침부터 좀 흐린 날씨입니다. 상당히 요즘 5월 들어서 또 6월 초가 들어가지고요. 이틀이 멀다 하고 비가 오고 있는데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 거는 일본의 장마가 좀 빨리 오는 바람에 그 영향을 받고 있지 않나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평상시 평년에 보이지 않았던 비 소식이 요즘 뭐 굉장히 자주 들리고 있고요. 엊그제도 비가 내렸는데 오늘도 비가 내려서 29도, 30도의 이러한 그 무더위를 이틀에 한 번씩 식혀주면서 굉장히 올 초 여름의 날씨가 덥기도 하고 시원하기도 하고요. 아침녘에는 좀 춥기도 한데 굉장히 건강에 유의해야 될 이러한 날씨인 것 같습니다. 오늘 뉴스테마 호재 전체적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우리 삼성중공업 종가매매 종목으로 대응했는데요. 3층 이 지지대를 잘 버티고 있으면요. 위로 상승의 이러한 기조가 오늘 나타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도시 재생과 관련해 가지고 윤석열, 모종린 연대 교수하고 만났습니다. 골목 상권에 대해서 도시 재생과 관련된 얘기를 많이 나눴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요. 어제 상한가 간 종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연과 환경이 이러한 윤석열과 관련해서 도시 재생과 관련해서 상승을 했는데요. 굉장히 지금 오늘 관심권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윤석열 관련주로도 분류가 된 거죠. 이렇게 상한가 치고 올라왔고요. 시공테크라든가 누리플랜, 도시 재생과 관련된 웹스 이런 종목들이 이런 그 테마로 해서 상승할 가능성이 많고요. 자연과 환경 오늘 관심권 안에 상당히 많이 들어왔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또 윤석열 얘기입니다. 유현준 교수하고 만나서 이 도시 재생 얘기도 했지만 재건축과 관련된 얘기가 나오면서 NX 관련주들 이렇게 엄청나게 크게 이틀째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인테리어 관련주가 도시 재생과 관련해서 리모델링 얘기 나오면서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거고요. 건설주가 요즘 상당히 상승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재건축, 재개발 이런 정책 기대감 때문에 상당히 상승의 기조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무튼 이 건설, 인테리어, 그리고 도시재생과 관련해 가지고 이런 그 관련주들이 상당히 많이 올라와 있고요. 지금 또 코리아 S라든가 특수건설, KT 서브마린 같은 도로 지하화 관련주 역시 같이 상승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용산구의 용산 지구단위계획 재정비 결정안 열람 공시, 이 서울역에서부터 용산역까지 지하화 3km 얘기가 있습니다. 이 구간을 철도 지하화를 한다 그러면 위에 또 도시 재생과 관련해서 이 얘기들이 나올 수 있는데요. 바로 이런 지하화 관련주들도 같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재개발, 재건축, 도시재생, 지하화, 또 인테리어 얘기가 나오면서 건설기계 관련주들도 같이 오를 수 있는데요. 글로벌 경기 회복 시 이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두산과 관련한 두산 인프라코어, 또 두산 박해, 현대건설기계 같은 이런 종목까지 같이 오를 수 있는 요소들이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아기상어 관련 트윗이 나왔었는데요. 그래서 또 일론 머스크의 영향으로 아기상어 관련주, 삼성출판사, 토박스코리아 같은 이러한 종목들이 살짝 상승을 했습니다. 백신이 접종되면서 여행주 또 항공주 관련주들이 상승할 수 있는데요. 여행과 관련해서는 인터파크, 모두투어, 하나투어, 참 좋은 여행 이런 여행주들이 앞으로 여행 수요 확대 때문에 수혜를 받고 기대감으로 상승할 가능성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고요. 화장품, 그동안 우리가 가져갔던 본느, 화장품 관련주인데요. 이런 본느 같은 이러한 종목들도 이렇게 연일 이 3층 저항대를 향해서 상승 중에 있습니다. 아주 좋은 흐름으로 이렇게 가져가고 있고요. 이 화장품 관련주들도 항공주 못지않게 같이 올라갑니다. 오늘 항공주 중에는 TA항공 제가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요. 자연과 환경, 도시 재생과 관련해서 TA항공, 항공업계의 국제선 노선 운행 재개, 괌이나 사이판 쪽으로 가장 먼저 열릴 것 같아요. 올 여름 휴가를 통해 가지고 이런 움직임들이 TA항공에서 지금 움직임이 있습니다. 이런 그 관련주들 움직일 때마다 아침에 타점에 오면 이 타점은 우리 제자분들 동영상 강의를 통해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제가 카톡을 날려주면 아주 좋은 지점을 여러분들 포착할 수 있습니다. 매수 타점 종목 주면은 거길 찾아서 들어가는 이러한 살아있는 공부입니다. 이 불끈봉을 통해 가지고 어제도 우리가 이 클라우드에어를 갖고 아주 좋은 흐름을 갖고 있는데요. 오늘 9시에 클라우드에어 임시 주총이 있습니다. 이제 상승하는 데는 조금 제한적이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이 사내이사, 사외이사가 선임된 이후에 조금 조정을 거쳐서 그 이후에 조금 상승을 할 가능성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고요. 모더나 관련주 엔투텍, 에이비프로 바이오 지금 조정권 안에서 하락 조정 중에 있습니다. 어제도 2285원, 2320원이 저점 지지대인데요. 2320원으로 다시 복귀할 가능성을 굉장히 갖고 있고요. 이러한 그 모더나와 관련해 가지고 지금 상승을 못하고 있는데 아마 추가 상장과 관련된 이러한 그 이슈 때문에 지금 보합권 안에서 이렇게 그 헤매고 있습니다. 그러나 반등할 수 있는 이러한 여지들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조금 저도 지금 들고 가고 있습니다. 반등에 이러한 그 거래가 좀 터질 때 상승할 수 있으니까요. 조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품 관련주들도 역시 백신 접종과 관련해서 보복 소비주 형태로 이렇게 수혜를 받을 가능성 굉장히 많고요. 우진 같은 원전주, 또 두산중공업 같은 원전 관련주들 연일 한미 정상회담, 한미 원전협약 때문에 수혜를 받고 크게 상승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윤석열과 관련해서는요, 정계 입문, 대권 주자 발표 뭐 이런 것들이 가시화되면서 빠르면 6월 11일 국민의힘 전당대회 이후, 늦으면은 7월 초 이러한 그 두 가지 갈래가 있습니다. 국민의힘에 누가 당권, 그러니까 당대표가 되냐에 따라서 국민의힘으로 갈지 안 갈지가 결정될 거고요. 두 번째는 국민의힘에 여의치 않으면 이러한 그 제3지대에서의 새로운 창당을 통해 가지고 갈 가능성도 있는데, 지금 어느 정도 이러한 그 당권과 관련해 가지고 당권이 아니고요. 대권과 관련해 가지고 조금 이 캠프를 준비하는 이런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드러머를 이러한 그 측근으로 놓음으로 해서 2030을 겨냥하는 이러한 포석을 지금 보이고 있고요. 상당히 행보가 지금 빨라지고 있습니다. 야권 관계자들을 계속해서 만나면서 오늘도 어떤 이슈를 또 뿌릴지, 윤석열 관련주들 오늘도 아주 큰 흐름이고요. 가온전선이 어제 상한가를 쳤는데 이 윤석열 관련주입니다. 뭐 윤석열 관련주가 지금 뭐 100개 이상 이렇게 있는데요. 앞으로도 더 상승할 수 있는 이런 여력들을 많이 갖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이재용 사면 건의, 기업 고충을 이해했고 공감하는 국민이 많다 그러면서 얼마 전에 이재용 사면 얘기가 나왔을 때 아주 그 부정적인 발언을 했던 문재인의 발언이 어제 이후에 좀 달라진 기조가 있습니다. 이제 박근혜와 또 이재용 두 사람의 이러한 그 사면 얘기가 정권에 지금 엄청난 부담이 될 겁니다. 이제 9개월 남은 정권, 지금 사면을 하지 않으면 또 후폭풍을 맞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아마 지금 이재용 사면과 박근혜 전 대통령의 사면은 같이 움직일 가능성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고요. 티웨이항공이 경제재개 기대감과 아까 말씀드렸지만요. 이러한 그 흐름들이 항공주들이 앞으로 훨훨 날 가능성 굉장히 많습니다. 정부에서 유럽이 지금 백신 여권을 다음 달 7월에 출시하는데 우리도 아마 외국 상황을 주시하면서 국내 적용 이러한 그 방안을 논의할 걸로 보이는데요. 백신 여권이 나와야 이런 여권을 통해 가지고 자유롭게 해외에 입출입을 할 수 있는 이러한 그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스푸트니크 V와 관련해서 이화 전기 들고 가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지금 4일째 하락입니다. 그러나 러시아 백신 스푸트니크 V는요, CMO 물량이 더 늘어날 수 있는 이런 여지들을 갖고 있습니다. 위탁 생산과 관련해 가지고요, 러시아 백신 7월 WHO 세계보건기구의 승인이 나올 걸로 보이고요. 승인이 나오면 수요가 늡니다. 유니세프 공급 계약하고 코백스 협상 소식 때문에 승인 기대가 더 높아지고 있고요. 안정성 논란도 지금 줄어들고 있고, 아스트라제네카라든가 얀센 백신보다도 스푸트니크 V가 이렇게 부작용이 더 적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승인이 된다 그러면 국내에서 CMO 물량 늘어날 전망입니다. 조금 기다리면요, 이런 소식들이 나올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러한 그 상황들은 국내 바이오 위탁 생산, CMO, 러시아 코로나 백신 스푸트니크 V 생산 물량 예정보다 더 늘어날 수 있고요. 이런 것들이 앞으로 이 러시아 백신과 관련해 가지고 조금 움직일 가능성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으니까 조금 떨어지더라도 기다려보는 게 좋습니다. 스푸트니크 V가 생각보다는 안전성 논란에서 이 논란이 굉장히 잠재워지고 있고요. 아스트라제네카, 얀센보다도 더 그 부작용이 없다는 침팬지 통해 가지고 이제 실험을 했는데 굉장히 좋은 이런 반응이 나왔고요. 앞으로 스푸트니크 V가 지금까지의 백신에서 조금 소외됐던 것보다는 이런 그 증가세가 굉장히 수요 증가세가 커질 거로 보입니다. 그래서 위탁 생산 CMO 물량이 늘어나고 이러한 뉴스 때문에 이화전기 조금 더 이런 그 거래가 없는 가운데 하락하는 이러한 그 상황이 되니까요. 이화전기도 조금 기다려서 성공 투자할 수 있도록 홀딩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8시 47분에 저와 같이 한 주 네 번째 거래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성공 투자를 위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합심하고요. 오늘도 아주 좋은 결과 내고 오늘 저녁에 불끈봉 단타 및 불끈봉 시사미 종목탐구 방송은 없고요. 내일 금요일 저녁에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